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에이디입니다. 여기는 방비엥이고요. 뭐 방비엥이 워낙 액티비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블루라군 쪽에 저도 한번 이제 놀러 가보려고 하는데요. 이제 어떻게 뭐 예약을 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. 계획을 하나도 안 잡고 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이거 뭐 바퀴벌레입니까? 네, 바퀴벌레가 손가락만 해요. 기절에 자빠지게 해서. 어우, 아침부터 너무 푹푹 찌는데요. 아, 햇빛이 따가워요. 여기 어제 왔던 데인데 제가 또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어제 카오삐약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볶음밥 먹으러 왔습니다. 새우볶음밥이요. 뭐 망고 주스는 그냥 그렇네요. 예, 새우볶음밥 나왔어요. 딱 봐도 맛있어 보이죠? 대박. 어, 이거 진짜 맛있네. 음. 어. 시십하판? 어, 어, 시십하판? 어. <laughs> 어, 갑자기. 어, 밥 잘 먹고 나왔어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밥도 잘 볶았고 굴소스도 아닌 게 아무튼 뭐 맛있는 소스에다가 새우랑 넣어가지고 진짜 잘 볶았습니다. 어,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뭐 버기타 타는 곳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뭐 트럭을 개조해서 이제 만든 차인데 이제 이게 뭐 썽태우라고 그러네요. 이제 보통은 여기다가 사람들 잔뜩 싣고 이제 다 그 액티비티 하러 떠나는 것 같아요. 예, 보니까 그 정수기통 같은데 한 통에 기름값이 한 삼십만 킵 정도 되거든요.
โอ้ยจะรถนี่จะไปเหรอขับรถไป
뭐,
รถซีบนังมัน
예, 이제 저기 뭐 버기타 타고 이제 블루라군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어, 풍경 멋있네요. 어우, 뭐 다 좋은데 먼지가 너무 많이 납니다. 잠깐 쉬고요. 요게 이제 버기카입니다, 버기카. 이제 요거 타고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뭐 편하고 좋네요. 우측으로 가는 게 이제 뭐 viewpoint 가는 길이고요. 그냥 길 따라서 가는 게 이제 라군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일단 뭐 라군 쪽으로 이제 계속 가볼게요. 예, 블루라군 일이 일로 가네요. 여기는 이제 확 튀었습니다.
예, 저는 이제 그 블루라군 원에 이제 잘 도착을 했고요. 입구에서 차 빌린 데서 한 뭐 한 삼십 분도 들어와야 되네요. 생각보다 꽤 멉니다. 이제 주차장들이 이렇게 삥 둘러서 있어요. 뭐 지금은 뭐 차가 별로 안 많아서 괜찮은데 여기 뭐 사람들 몰릴 때는 이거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뭐 블루라군 들어가는 쪽에 뭐 이렇게 뭐 상점들이 조금 있습니다. 어우, 뭐 개도, 개도 구워 팔고 이건 뭐 뭐가 이렇게 꿈틀거립니까 이거? 와, 애벌레를 이렇게, 어우, 저렇게, 저렇게 징그러운 건 처음 봤어요. ສະບາຍດີ. <laughs> ຂອບໃຈ. 네, 여기도 뭐 입장료가 있네요. 만깁이에요. 오, 여기 물고기 좀 보세요. 이거 수영하는 데인데. 와, 와, 이거 뭡니까? 붕어입니까? 뭐 잉어입니까? 잉어 같은데요. <laughs> 예, 블루라군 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, 시원해야 되는데 뭐 다이빙 하는 거 보고 있으니까 땀이 납니다. 예, 뭐 해서 뭐 잠깐 블루라군 일 번, 일 번 블루라군 한번 뭐 구경을 잘 해봤고요. 이제 뭐 다른 데도 한번 구경 좀 가볼까요? 뭐, 뭐 다른 블루라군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. 예, 이쪽 길은 포장이 안 돼 있어요. 이제 뭐 시크릿 블루라군 해가지고 이제 블루라군 쓰리 쪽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얼마나 가야 이제 나올지는 잘 모르겠네요. 아우, 이거 뭐 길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이거 풍경은 너무 좋은데 길은 너무 안 좋아요. 이야, 이건 뭐 사파리 하는 것 같네요. 어우, 저는 이제 여기 시크릿 블루라군에 왔고요. 여기가 블루라군 쓰리입니다. 아, 오만 먼지는 다 뒤집어 써가지고 아, 난리네요. 여기는 조금 찾기 힘드네요. 근데 여기 있으니까 기온이 그래도 많이 내려가 있는 지역 같습니다. 예, 뭐 이제 잘 도착은 했는데 그 고프로 방수 캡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숙소에 놓고 와가지고 이 물놀이를 좀 해야 되는데 아, 좀 곤란하게 됐어요. 예, 시크릿 라군이라고 이제 뭐 한글로 적혀 있네요. 그러면은 뭐 더 이상 비밀이 아닌데 말이죠. 예, 이제 뭐 조촐하게 자리 잡았고요. 어, <laughs> 여기 뭐 이제 구명조끼 빌리는 데가 있는데 뭐 이렇게 뭐 사-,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아, 이게 뭐 구명조끼가 뭐 이상해요. 아무튼 뭔가 붕 뜹니다. 안전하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가지고 어, 다시 한번 매봤어요. 아, 저렇게 낮은 데서 뛰는데도 무서워요. 아, 이거 참. 오, Are you okay?
Yes.
어.
Yes.
오.
One, two, three.
이거 뭐 그냥 이렇게 영상으로 이런 거 볼 때는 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별거네요.
오, 여기가 그래도 좀 더 깊숙하게 들어와서 그런지 더 평화롭고 좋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블루라군 와가지고 잘 놀았습니다. 근데 아, 아쉬운 게 여기 뚝배기 라면을 못 먹었네요. 보니까 요새 한국 사람들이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뚝배기 라면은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. 그 외국인들이 거의 다 많이 사 먹습니다. 그러니까 메뉴들이 뭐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은데 뚝배기 라면은 서양인들이 많이들 먹어요. 뭐 나름 보니까 우리나라 라면이니까 뿌듯하다고 해야 되나요? 뿌듯하네요. 이게 먼지 때문에 눈을 뜰 수가 없어요. 올 때는 선글라스 있으면 선글라스를 끼시고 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뭐 버기카 타고 잘 놀다 왔습니다. 뭐 잘 놀긴 놀았는데 꼴이 개 그지꼴이 됐어요.
Yeah.
온몸에 이제 뭐 먼지 투성이래 가지고 빨리 가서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합니다.
Yeah.